안녕하세요, 빼롱입니다. 오늘은 이제 커트볼이 왔을 때 정확하게 잡아서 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희 회원님 분들을 보면 이제 특히 여성분들이 이제 커트볼을 이제 커트 스트로크로 이제 치시는 분들이 어, 잡아치는 이제 감각에 대해서 좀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제가 이제 어떻게 하면 좀 잡아칠 수 있는지 자세하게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커트 스트로크를 할 때, 어, 이제 공이 이제 바운드가 어느 정도 적당히 오면은 좀 잡아서 강하게 치기는 좀 편한데, 공이 이제 바운드가 많이 낮게 왔었을 때는 좀 자신 있게 강하게 딱 치기가 되게 어려워요. 이제 만약에 낮게 왔을 때 이렇게 치는 것보다는 이제 공이 많이 낮게 올 때는 이제 다리 자세를 많이 낮춰주시고 공을 강하게 때린다는 느낌보다는 이렇게 만들어준다는 느낌으로 이제 스윙을 작게 해서 이렇게 만들어준다는 느낌으로 이제 해주셔야 되거든요. 어, 이제 공에 따라서 이제 좀 바운드가 어느 정도 있는 볼들은 조금 이제 강하게 쳐주셔도 되지만은 이제 공의 상황에 따라서 이제 많이 낮은 볼들은 똑같이 강도 조절을 못하고 강하게 때리면 안 되고, 이제 낮게 오면은 조금 더 약해서 약하게 만들어주고, 이제 좀 높게 오는 볼 자신 있게 이제 쳐줄 수 있게끔 이제 조절을 좀 해주시는 게 좋아요. 커트 스트로크를 할 때 이제 대부분 가장 많이 이제 실수하는 부분을 제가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첫 번째는 공을 너무 이제 강하게만 치시는 분들, 이제 여성분들은 이제 커트 스트로크로도 치고 그 다음 민볼도 치고 이제 드라이브 타법이 아닌 다 치는 타법으로 이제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 이제 민볼 같은 경우는 내가 강하게 자신 있게 탁 쳐도 되는데 커트볼도 이제 스매싱 같이 똑같은 느낌으로 쳐버리게 되면은 정말 미스날 확률이 엄청 높으세요. 그래서 이제 커트볼 같은 경우는 이제 나한테 바운드가 높게 내 입맛에 맞게끔 딱 오면 좋겠지만은 대부분 내가 실수하는 부분들은 나한테 맞춰주지 않고 바운드가 낮게 온다거나 뭐 이제 내가 원하는 위치에 잘 떨어지지 않아서 그 공을 똑같이 세게 치려다가 이제 실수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이제 이렇게 강하게 치시는 분들을 보면은 공을 다 부셔버릴 것처럼 너무 딱딱딱 소리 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이제 커트볼 같은 경우는 한 방에 단판을 지을 수 있는 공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민볼 같은 경우는 강하게 빨리 득점을 내주는 게 많지만은 이제 커트볼 같은 경우는 이제 만들어서 쳐줘야 되는 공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공을 이렇게 탁 이렇게 때리는 느낌보다는 이렇게 소리도 툭, 툭, 라켓에 좀 묻어가는 소리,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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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어. 강하게 이렇게 탁탁탁 공이 부실 것 같이 치면 안 되고 공을 만들어 친다는 느낌으로 해주셔야지 어 이제 공 맞추는 그 울림의 소리로 이렇게 할 수 해야지 이제 공이 좀 안정감 있게 미스 없이 들어가니까 이제 요 문제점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조금 강도를 줄여서 이제 스윙의 마지막 스윙을 좀 이렇게 잡아주는 느낌으로 좀 신경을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실수는요, 이제 팔을 많이 피거나 이제 백스윙을 좀 많이 하다가 이렇게 미스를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어, 기본적으로 이제 스트로크를 할 때는 팔을 펴주고 어깨를 많이 빼주게 되면은 이게 강도 조절을 하기가 어려워가지고 이제 정확성이 많이 떨어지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이제 커트 스트로크 할 때 기본 자세는 팔을 펴주시면 안 돼요. 최대한 팔꿈치를 접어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공이 낮게 오더라도 이거를 팔을 너무 이렇게 펴가지고 이렇게 치면 안 되고 굽혀준 상태에서 자세를 이렇게 낮춰주셔야 돼요. 최대한, 나, 최대한 팔꿈치는 이제 접어주시고 두, 공이랑 바운드 같이 두, 두, 두. 이제 이런 분들은 보면은 다리를 많이 못 움직여줘서 이렇게 한 발만 가게 되니까는 이렇게 펴서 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신 것 같아요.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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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팔로만 이렇게 벌려서 치시면 안 되고 움직이더라도 후 가까이, 후, 후 가까이, 후, 후, 후. 이제 항상 팔꿈치를 접어서 얘랑 같이 자, 가까이 접어주면서 공을 이렇게 따라간다는 느낌으로 해주셔야지 공을 좀 안정감 있게 이제 만들어 주실 수 있습니다. 이제 실수 세 번째는요, 이제 공을 이제 강하게 치는 게 아닌 너무 힘을 빼가지고 넘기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이게 너무 힘을 빼면서 치게 되면은 어, 공이 조금 많이 안 깎여서 왔을 때는 이제 들어갈 수는 있지만은 공이 조금 많이 깎여서 무게감 있게 들어왔을 때는 내가 이제 그 힘을 이제 이겨내줄 수가 없어서 네트에 걸리는 경우가 되게 많으세요. 이렇게 커트가 많이 깎였는데 너무 그냥 가볍게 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깎이는 볼은 어느 정도 내가 힘을 줘서 공을 좀 넘겨줄 수 있는 힘이 되게 필요해요. 두, 두, 두. 그래서 이제 커트 스트로크를 하시는 분들은, 이제 드라이브를 하시는 분들은 이제 우리가 팔을 펴주면서 이제 힘을 좀 뺐다가 올라올 때 힘을 딱 줘야 되지만은, 이제 커트 스트로크 하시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이제 백스윙을 할 때 너무 힘을 풀어버리면은 공을 치면서도 이제 스윙을 흔들릴 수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그립을 좀 잡아주고, 그리고 이제 커트볼에 좀 힘을 이겨내줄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좀 이제 스윙을 해주셔야지 좀 이제 공이 많이 깎여도 이제 들어갈 수 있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조금 어느 정도 힘을 주시고 이제 공을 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커트 스트로크를 할 때 이제 효율적인 연습 방법은요. 어, 이제 커트볼 같은 경우는 어, 이제 민볼 스매싱의 스매싱과 다르게 공을 만들어주는 공이에요. 커트볼에서 한 번에 득점 낼 수 있는 공은 어, 저도 없을 것 같거든요. 많이 찾아오지가 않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커트 스트로크를 할 때는 조금 약하게 만들어주는 연습을 먼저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두, 두, 이제 팔꿈치 접어주고 이제 공 낮게 들어가고 다시 낮춰서 두, 두, 그립의 힘을 어느 정도 준 상태에서 스윙을 작게 빨리 해주면서 스윙을 이렇게 딱 잡아주는 느낌으로 두, 이렇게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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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그래서 이제 스윙을 크게 멀리 보고 탁 뿌리는 연습이 아닌 딱 잡아주는 느낌으로 이제 만드는 연습을 해주셔야지 이제 미스 없이 이제 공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커트 스트로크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이제 여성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근데 아무래도 이제 커트 스트로크든 스매싱이든 이제 때리는 연습을 할 때는 어, 크로스, 대각선 사용을 되게 많이 하세요. 그래서 이미 이제 상대방이 길을 알고 상, 내가 이제 상대방이 주면은 내가 쳤을 때 이제 미리 지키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시죠. 저희 회원님 분들도 내가 공을 딱 치면은 이미 상대방은 지키고 있어라는 말을 되게 많이 하는데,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커트 스트로크 하는 감이 좀 많이 잘 익혀졌다면은 이제 다리랑 허리를 조금 더 틀어서 이제 직선 코스 연습을 하시면은 어 조금 더 상대방이 까다로워 하거든요.
두, 똑같이 대각선 코스에서 치는 거에서 이제 라켓 각도를 이렇게 틀려고 하시면 안 되고 다리랑 허리를 조금만 오른쪽으로 더 틀어준 상태에서 똑같이 작은 스윙을 해주시면 이제 스트레이트로 가거든요. 그래서 툭, 허리 좀 틀어서 툭, 작은 스윙으로, 허리 틀어서 툭, 작은 스윙으로, 허리를 작은 스윙으로, 허리를 작은 스윙으로. 그래서 이제 대각선 코스로 칠 때는 조금 더 자신 있게 치면 되는데, 직선 코스로 사용을 할 때는 조금 더 짧은 코스이기 때문에 강도를 세게 뿌려준다는 느낌보다는 스윙을 작고 좀 더 간결한 느낌으로 이제 만들어 주셔야지 사용할 때도 정확성을 많이 높일 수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빼롱이와
요롱입니다. 오늘은 어떤 영상을 찍었죠?
오늘은 이제 저번에도 제가 영상을 한 번 더 찍었었는데 이제 커트 스트로크를 좀 더 정확하게 치는 방법에 대해서 찍어봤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오늘도 레슨을 하면서 저희 회원님이 또 감각을 좀 잘 못 잡는 것 같아서 한 번 더 이제 촬영을 해봤습니다.
커트 스트로크가 이제 여성 회원님들 많이 사용하시는데 생각보다 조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네.
근데 그것도 이제 드라이브랑 너무 감각이 좀 다르기 때문에 확실히 구분해서 좀 연습을 하는 것도 필요할 것 같고요.
음. 네.
반복 연습이 많이 중요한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제가 인트로 얘기할 때마다 밴드 좀 가입해 주세요라고 이제 말을 많이 하는데, 그래서 이제 고정 댓글에 이제 주소 링크를 걸어 놨으니까는 놀러 오셔서 가입해 주시고 저희랑 많이 소통을 했으면 좋겠어요.
네, 많이 놀러 와주세요.
네. 구독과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